혹시 요즘 마음이 조금 지쳐 계신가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잠시 따뜻한 바람과 미소가 그리워질 때가 있죠. 오늘은 여러분을 미소의 나라 말레이시아로 모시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중국, 인도 문화가 함께 어우러진 신비로운 곳이며 열대의 향기와 이국적인 색감이 가득한 나라입니다. 단조로운 휴식이 아닌 보고, 먹고, 느끼는 힐링 여행. 함께 떠나보실까요? 말레이시아의 매력 포인트. 말레이시아는 동남아시아의 중심에 자리한 다문화 국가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사람들의 미소는 언제나 따뜻하죠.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는 현대적인 마천루와 오래된 이슬람 사원이 나란히 서 있는 도시입니다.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가 함께 살아서 음식, 언어, 건축, 사람의 얼굴까지 다양한 색깔이 어우러진 하모니의 나라라고 불립니다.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은퇴 이후 장기 체류나 세컨드 하우스 지역으로 관심을 받기도 하죠. 따뜻한 기후, 저렴한 물가, 안전한 치안 덕분에 한번 다녀오면 꼭 다시 가고 싶은 나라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말레이시아 대표 음식 3가지. 말레이시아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건 역시 음식이죠. 다양한 문화가 섞인 만큼 맛도 향도 풍부합니다. 나시르막. 나시르막은 코코넛 밀크로 지은 밥에 매콤한 삼발 소스, 멸치, 땅콩, 삶은 계란이 곁들여진 말레이시아의 국민 음식입니다. 아침에 현지 카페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즐기면 정말 최고죠. 락사. 코코넛 향이 진한 카레 국물 혹은 새콤한 어탕 국물에 쌀국수를 넣은 전통 면 요리입니다. 락사는 지역마다 맛이 조금씩 달라요. 페낭 락사는 조금 더 상큼하고 쿠알라룸푸르는 카레 맛이 진합니다. 사테. 사테는 닭고기나 소고기를 꼬치에 끼워 숯불에 구운 후 땅콩 소스를 듬뿍 찍어 먹는 길거리 음식입니다. 저녁 시장의 향긋한 연기 속에서 사테 한 입이면 여행 왔구나 하는 느낌이 듭니다. 3박 4일 추천 코스. Day 1 쿠알라룸푸르 도심 탐방. 여행의 첫날은 수도 쿠알라룸푸르에서 시작합니다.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세계적인 상징물이죠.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지며 환상적인 야경이 펼쳐집니다. 타워 위 스카이브릿지에서 도시 전경을 내려다보면 말레이시아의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KLCC 공원 산책. 도심 속 녹지 공간이며 아침에는 조깅하는 현지인들, 오후엔 시원한 분수대와 나무 그늘 아래 휴식하는 여행자들이 많습니다. 50, 60대 분들에게는 잠시 숨 고르는 시간으로 좋습니다. 부킷빈탕 거리. 저녁에는 이곳 거리로 나와 쇼핑, 마사지, 야시장 음식까지 한 번에 즐겨보세요. 길거리에서 사테와 망고 주스를 손에 들고 여유롭게 걷는 기분 정말 최고랍니다.
Day 2 말라카 당일 여행. 둘째 날은 쿠알라룸푸르에서 차로 2시간 세계 문화유산 도시 말라카로 떠나봅니다. 세인트폴 언덕과 포르투갈 요새. 16세기 포르투갈 식민지 시절의 흔적이 남은 곳. 언덕 위에서 내려다보는 바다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네덜란드 광장과 크라이스트 처치. 붉은 벽돌 건물로 가득한 레드 스퀘어. 유럽의 한 도시처럼 고풍스럽지만 그 안에 동남아의 따뜻한 공기가 섞여 있습니다. 종커 스트리트 야시장. 주말 저녁이면 현지 음악, 전통 공예품, 길거리 음식으로 가득 찹니다. 나시르막, 치키니, 코코넛 아이스크림, 눈과 입이 모두 즐겁죠. Day 3 쿠알라룸푸르 근교 힐링 코스. 바투 동굴. 272개의 계단을 오르면 거대한 황금 신상이 맞이합니다. 인도 힌두교 사원으로 말레이시아의 다문화성을 직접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천천히 계단을 오르며 그늘진 동굴 속에서 잠시 명상하는 기분, 정말 특별합니다. 센트럴 마켓과 차이나타운, 기념품, 향신료, 말레이 공예품 등을 둘러보세요. 근처에서 테타릭이라는 밀크티 한 잔으로 휴식도 좋습니다. 쿠알라룸푸르 타워 전망대. 말레이시아의 야경을 360도로 볼 수 있는 최고의 포인트입니다. 노을 질 무렵 방문하면 금빛 도시가 서서히 불빛으로 변하는 감동적인 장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Day 4 여유로운 오전과 귀국. 마지막 날은 느긋하게 아침을 즐기세요. 호텔 수영장에서 열대 과일 조식, 인근 카페 거리에서 커피 한 잔. 현지 공항 면세점에서는 화이트 커피나 파인다인 초콜릿 선물 구매 추천드립니다. 말레이시아 문화와 쇼핑 팁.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시간보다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급하지 않아요. 미소로 대하고 천천히 말하죠. 한국에서 느끼는 바쁜 리듬과는 다르게 이곳에서는 조용한 행복이 여행의 중심이 됩니다. 또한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짧은 옷차림보다는 가벼운 긴 옷을 추천드려요. 쇼핑을 좋아하신다면 말레이시아 여행 시 꼭 사야 할 필수템 3가지 추천드려요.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즐거움, 바로 기념품 쇼핑이죠. 말레이시아는 물가가 비교적 저렴하고 독특한 현지 제품이 많아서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이번엔 현지인과 여행자 모두가 추천하는 말레이시아 필수 쇼핑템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1. 화이트 커피. 말레이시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이 화이트 커피입니다. 커피콩을 마가린에 볶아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는 독특한 커피인데요. 일반 커피보다 쓴맛이 적고 달콤한 향이 은은해서 특히 50, 60대 분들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대표 브랜드로는 올드타운이 가장 유명하고 마트나 공항 면세점 어디서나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박스 사오면 집에서도 말레이시아 카페의 향기를 그대로 즐길 수 있죠.
바틱 원단 제품. 두 번째는 바틱입니다. 바틱은 천 위에 밀랍으로 무늬를 그린 뒤 염색하는 전통 직물 예술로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유래했어요. 손수건, 스카프, 셔츠, 쿠션 커버 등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문양이 많아서 선물용으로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쿠알라룸푸르의 센트럴 마켓이나 말라카의 공예거리에 가면 직접 만든 수공예 바틱 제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합리적이에요. 단 하나뿐인 무늬를 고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3. 코코넛 기반 건강 뷰티 제품. 마지막 세 번째는 코코넛 오일과 관련된 건강 뷰티 제품입니다. 열대 기후의 나라답게 말레이시아에서는 코코넛을 이용한 오일, 비누, 헤어 트리트먼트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 천연 재료라 피부에 자극이 적고 향도 부드러워요. 특히 VCO 버진 코코넛 오일은 관절이나 피부 보습, 면역력 관리에 관심 많은 중장년층에게 인기죠. 대형마트나 왓슨 같은 드럭스토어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고 가격은 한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가볍게 들고 오기 좋은 여행 선물로 딱이죠. 이 세 가지만 챙겨도 여행의 여운이 집까지 따라올 겁니다. 여행의 진짜 목적은 새로운 장소를 보는 게 아니라 새로운 느낌을 만나는 게 아닐까요? 말레이시아의 따뜻한 공기, 거리마다 스며있는 향신료 냄새, 그리고 미소 짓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 마음도 조금은 부드러워집니다. 이번 여행이 여러분께 쉼표 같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미소의 나라 말레이시아였습니다.